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igh, ie, y가 담긴 영어 단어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힘이 됩니다. <laughs> 자, igh, ie, y. 얘네 정말 뭔가 다르게 생겼는데 왜 같이 왔을까요? 발음이 똑같거든요. 발음이 똑같아서 오늘은 조금 더 쉽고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어떻게 읽냐면요. 자, 똑같습니다. I. 다시 뭐라고요? I. I 아니고요. I. 한 번 더 가실까요? I. 한 번 더. I. 그렇죠. 어깨를 살짝 쳐주세요. I. 그렇죠. 한 번 더. I. 그렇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I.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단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I, G, H 왔습니다. 우리 어떻게 읽는다고 했었죠? 그렇죠. I. 사실은요, 여기에서는요, GH가 발음이 되지 않아요. 우리가 요거를 묵음이라고 하는데요. 발음이 되지 않고 실제적으로는 I 하나를 발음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자에서는 GH를 꼭 살려서 써주는 거예요. 자, I 했고요. 앞에 H니까 그렇죠. 합칠게요. High. 한 번 더. High. 한 번 더. High. 그렇죠. 우리 이거 높은, 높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높이 뛰어 하면 jump high <laughs> 이렇게 jump high 하면 높이 뛰어 라는 거겠죠. 높이, 높은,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슷하죠? 읽을게요. I, I, I. 시동 거시고요. 앞에 S, S. 그렇죠. S. 자, 얘가요, 합쳐질 때 약간 더 센 소리가 납니다. 사이가 아니라요. Sigh. 우리 그 가수 싸이랑 발음 똑같죠? Sigh. 한 번 더. Sigh. 한 번 더. Sigh. 그렇죠. 이거 무슨 뜻이냐면요. 뭘까요? 한숨 쉬다. 뭐 이런 거. 그쵸? 그때 sigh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빨간색 먼저 볼게요. I, I, I. 자, 앞에 T 붙었습니다. 합칠게요. Tie. 한 번 더. Tie. 한 번 더. Tie. 그렇죠. 그런데 뒤에 뭐가 붙었죠 또? 그렇죠. T가 붙었습니다. 그럼 합칠게요. Tight. 한 번 더. Tight. 자, 제가 이렇게 써놓긴 했지만 마지막에 붙은 거는 발음이 들릴랑 말랑 이렇게 부드럽게 살짝 미묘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Tight 이게 아니라 tight, tight. 한번 읽어보실까요?
Tight, tight. 그죠? <laughs> 마지막 들릴랑 말랑 잊지 마시고요. Tight 하면요, 이렇게 꽉 끼는 거예요. 여기 바지 한번 보시면 이렇게 꽉 끼죠? 이렇게 뭐 요가라든지 필라테스 운동할 때 딱 옷 입으면 tight 하게 딱 들어가잖아요. 스키니진 같은 거. 그렇게 tight 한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비슷합니다. 읽을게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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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자, 그 다음에 앞에 리을인데 우리 혀를 구부려서 천장에 닿지 않도록 기억하시죠? 자, 를, 를, 를. 그죠? 자, 말아서 천장에 닿지 않도록 를 합칠게요. Right, right. 한 번 더 약간 right 이런 느낌 나죠? 읽어볼게요. Right, right, right. 자, 뒤에 T가 왔습니다. 들릴랑 말랑 합칠게요. Right, right, right. 이것도 마찬가지. Right 이게 아니라 T 들릴랑 말랑 right, right, right. 그렇죠. 자, 요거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올바른, 맞은, 이런 뜻도 있고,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turn right 하면 오른쪽으로 돌아가. <laughs> Turn right. 그렇죠. 이렇게 오른쪽 혹은 you're right. 네가 옳아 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비슷한 단어 나오고 있는데요. I, I, I. 자, 앞에 L이 왔습니다. 리을인데 얘는요, 아까와 다르게 구부려서 천장에 닿도록 르, 르, 르 보이시나요? 그래서 르 합칠게요. Lie. 한 번 더. Lie. 한 번 더. Lie. 그렇죠. 뒤에 t 왔으니까 마찬가지로 살짝 끊어서 자, 그러면 합칠게요. Light. 한 번 더. Light. 한 번 더. Light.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요, 빛이라는 뜻입니다. 빛, light. 자, 그 다음에 I, E 가겠습니다. 발음은 역시나 똑같습니다. 그죠? 발음은 똑같아요. I. 한 번 더. I. 한 번 더. I. 그렇죠. I, E. 자, 머릿속에 기억하시고요. 앞에 D가 붙었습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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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쵸? 약간 혀를 이 뒤에 있잖아요. 이 뒤에. 이 뒤에. 이거 <laughs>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이 뒤에로 D, D. 이렇게 밀어주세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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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죠? 이렇게 D. 합쳐서 die. 한 번 더. Die. 한 번 더. Die. 그렇죠. 요거는요, 죽다 라는 뜻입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die라는 말을 쓰지만 실제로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 우리도 그 사람이 죽었어 라고 하지 않고 돌아가셨어 라고 표현하듯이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아가셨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거는요, pass away 라고 합니다. 다시 뭐라고요? Pass away. 그렇죠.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두세요. 알아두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계속 가겠습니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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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그쵸? 이것도 P, P 이거보다 더 세게 P, P, P 이렇게 터져나갈 것처럼 P 이렇게 해주시면 <laughs> 좋아요. P, 합칠게요. Pie. 한 번 더. Pie. 한 번 더. Pie. Apple pie. <laughs> 호두 파이. <laughs> 이겁니다. 그죠? 맛있는 pie. 잊지 마세요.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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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같이 하고 계시죠? I. 앞에 L이 붙었어요. 아까 우리 이거 뭐였죠? 그렇죠. 혀천장 닿도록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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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합칠게요. Lie. 한 번 더. Lie. 한 번 더. Lie. 그렇죠. 이거는요. 거짓말하다. 라는 겁니다. Don't lie. 거짓말하지 마. Don't lie. <laughs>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거 I, E가요. 이번에는 단어 중간에 왔죠. 한번 볼게요. I, I, I. 앞에 요거는요. DR. 우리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했었는데요. 요거 DR이니까 드루 해야 되는데 요게 약간 지읒 발음 난다라고 했었어요. Drew, drew, drew. 요렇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Dry. 합쳐서 dry. 한 번 더. Dry. 한 번 더. Dry. 그렇죠. 뒤에 D가 붙었습니다. D. 다 같이 합칠게요. Dried. 한 번 더. Dried. 한 번 더. Dried. 잘하셨어요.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말려진 거, 건조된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dried fish 하면 우리 뭐죠? 그 말린 생선, <laughs> 말린 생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도 마찬가지 거의 비슷하죠? I, I, I. 자, 근데 앞에 뭐가죠? F가 왔으니까 바람 소리, Fruit, fruit, fruit. 합칠게요. 요거, 여기만 보세요. 이 D 전까지. Fry. 한 번 더. Fry. 한 번 더. Fry. 그렇죠. 뒤에 D 붙었습니다. D. 합칠게요. Fried. 한 번 더. Fried. 한 번 더. Fried. 한 번 더. Fried chicken. 하하하. Fried. 무슨 뜻이죠? 튀겨진 거. Fried. 튀김은 신발도 맛있다고 하죠. 너무 맛있어요. Fried. <laughs> 자, 그 다음에요. 우리 Y입니다. Y. 똑같이 발음은요. I, I. 오늘 참 쉽죠? 계속 I 이것만 하면 되잖아요. I, I. 자, 앞에는요. K, R. 합쳐서 cr, cr. 합칠게요. Cry. 한 번 더. Cry. 한 번 더. Cry. 한 번 더. <laughs> Cry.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울다라는 뜻입니다. Cry. 한 번 더. Cry. 그렇죠. Don't cry. 울지 마. <laughs> 자, 그 다음에요. 요거 되게 자주 나오는 단어네요. I, I. 앞에 M은요? M, M. 그렇죠. 합칠게요. My. 한 번 더. My. 한 번 더. My. 그렇죠. 요거 볼까요? My money. 내 돈, 내 거, 나의. 소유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my phone 하면 my, 내 폰이야. 그쵸? <laughs> 별로 안 좋아요. 자, my. 자, my. 나의 소유예요. 소유. 자, 그 다음에 계속 갈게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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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U, U. 합쳐서 dry, dry, dry. 그렇죠. 요거 말리다 라는 거겠죠. 우리 드라이기라고 하는 거 dry. 좋습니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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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 그죠? Sh, sh 이거거든요. 합칠게요. Shy. 한 번 더. Shy. 한 번 더. Shy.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그죠? <laughs> Shy. 자, 마지막입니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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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hat. 이거는요, what, what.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합칠게요. Why. 한 번 더. Why. 한 번 더. Why. 왜? Why. 많이 들어보셨죠? Why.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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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유가 뭐야? Why. 이렇게 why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 왔습니다. I, G, H, I, E, Y 들어간 단어 한 번씩 쫙 읽어보시면 돼요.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예, 이게 보기보다 쉽습니다. 자, 발음은요? I, 그렇죠. 다시 한번 I, 그렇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 영어단어 읽는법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